돌고 돌아 고향으로 사억 원의 가치를 지닌 김주완, 롯데의 미래를 책임질 부산 사나이. 삼 년 만에 귀향, 롯데 유니폼을 입은 경남고 출신 좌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KBO 이 차 드래프트가 열린 이날은 한 젊은 투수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날이었다. 경남고를 졸업하고 프로 무대에 발을 디딘 지 삼 년, 김주완, 이십이, 이 드디어 고향 부산으로 돌아왔다. 엘지 트윈스의 유니폼을 벗고 롯데자이언츠의 품에 안긴 것이다. 이번 이 차 드래프트에서 롯데는 명확한 방향성을 보였다. 지명한 선수 세 명 모두 투수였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사실상 손을 뗀 롯데로서는 트레이드를 제외하면 외국인 선수 영입과 이 차 드래프트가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었다. 그리고 롯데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구억 원을 투자한 롯데의 로또 전략. 롯데가 이번 드래프트에서 채택한 컨셉트는 한마디로 로또였다. 당장의 성적보다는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전략이다. 지명된 세 명의 투수 모두 과거 신인 드래프트에서 상위 픽으로 선발되었던 선수들이다. 뛰어난 피지컬과 빠른 구속을 갖추고 있지만 부상이나 부진으로 인해 원 소속팀에서 기회를 얻지 못한 이들이다. 롯데는 패스 없이 지명 가능한 세 자리를 모두 활용했다. 김주완과 김영준, 이십육을 엘지로부터 데려오는 데 칠억 원을, 최충연, 이십팔을 삼성으로부터 영입하는 데 이억 원을 지불했다. 총 구억 원이라는 적지 않은 금액을 투자한 것이다. 이는 즉시 전력감을 보강하기보다는 미래와 육성에 초점을 맞춘 결정이었다. 롯데는 이들이 제대로 된 기회와 케어를 받으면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수 있다고 판단했다. 특히 젊고 재능 있는 투수들을 장기적으로 육성해 팀의 중추로 성장시키겠다는 의지가 엿보인다. 베일에 쌓인 김주완. 그러나 롯데는 그를 잘 알고 있다. 일 라운드에서 지명된 김주완에게 가장 큰 관심이 쏠렸다. 그는 일 군 무대에서 단 일 경기밖에 뛰지 못한 프로 커리어가 거의 없는 선수다. 이천이십이 년 팔꿈치 수술을 받은 직후 입대했고 현재까지 군복무 중이다. 오는 십이월에 제대 예정이다. 겉으로 드러난 실적이 거의 없어 베일에 쌓여있는 선수인 셈이다. 그런 선수를 일 라운드에 지명하고 사억 원을 투자한다는 것은 상당한 모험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롯데에게 김주완은 낯선 선수가 아니다. 오히려 엘지 다음으로 김주완을 가장 잘 알고 있는 팀이 바로 롯데다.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 당시 롯데는 김주완과 이민석 사이에서 일 차 지명을 두고 오랫동안 고민했다. 스카우트 팀은 김주완을 면밀히 관찰했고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결국 롯데는 이민석을 선택했고 김주완은 이 차 일 라운드에서 엘지의 지명을 받았다.
그로부터 삼 년, 김주완은 다시 롯데와 인연을 맺게 된 것이다. 김주완은 부산 출신으로 경남고를 졸업했다. 고향팀인 롯데로의 복귀는 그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이다. 부산 사나이가 고향으로 돌아온 셈이다. 백팔십구 센티미터에서 뿜어지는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 김주완의 무기. 고교 시절 김주완의 가장 큰 무기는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에서 뿜어져 나오는 백오십 킬로미터 대 강속구였다. 좌완 투수로서 이런 구속은 타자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된다. 각도가 좋고 힘이 실린 그의 공은 타자의 타이밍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했다. 다만 강속구에 비해 제구력은 불안정한 편이었다. 이는 많은 유망주 투수들이 겪는 공통적인 문제다. 뛰어난 구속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원하는 곳에 정확히 던지는 능력은 아직 개발 중인 것이다. 하지만 제구력은 훈련과 경험을 통해 충분히 향상될 수 있는 요소다. 롯데 구단은 김주완에 대해 우수한 신체 조건을 갖춘 선발형 좌완 투수라고 평가했다. 이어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이 크다 고 덧붙였다. 롯데는 김주완을 단순히 현재의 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았다. 그가 앞으로 어떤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지 그 미래 가치를 본 것이다. 엘지의 좌완 투수 사랑, 그리고 손주영의 성공. 김주완은 엘지가 선호하는 전형적인 타입의 투수였다. 엘지는 이천십칠 년 손주영, 이천십구 년 이상영, 이천이십 년 김윤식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김주완까지 일 라운드에서 연이어 좌완 투수를 지명했다. 이는 엘지의 명확한 스카우팅 철학을 보여준다. 그 중에서도 손주영의 성공은 눈부시다. 그는 이미 KBO 리그를 대표하는 선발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십칠 승을 거두며 팀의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최다승 타이틀을 차지했다. 손주영은 엘지의 좌완 투수 육성 전략이 성공적이었음을 증명하는 산 증인이다. 롯데가 김주완을 지명한 것은 바로 이 손주영의 성공 사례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인다. 차세대 손주영을 기대하는 것이다. 물론 모든 선수가 손주영처럼 될 수는 없지만 같은 스카우팅 철학 아래 선발된 투수라는 점에서 기대감을 가질 만하다. 김주완이 손주영처럼 성장한다면 롯데는 사억 원이 아니라 사십억 원의 가치를 지닌 선수를 얻게 되는 셈이다. 이것이 바로 롯데가 말하는 로또 전략의 핵심이다. 김영준, 두 번째 기회를 찾아. 이 라운드에서 지명된 김영준 역시 엘지 출신이다. 그는 이천십팔 년 일 차 지명으로 엘지에 입단했지만 기대만큼의 활약을 펼치지 못했다. 통산 삼십일 경기에서 사십육 이닝을 던지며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이팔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는 일 군 등판 기록조차 없었다. 퓨처스리그에서도 부진이 계속됐다. 숫자만 보면 김영준의 영입은 의아할 수 있다. 하지만 롯데는 여기서도 잠재력에 주목했다. 구단 관계자는 김영준에 대해 균형 잡힌 체격과 안정된 밸런스를 지녔다 고 평가했다. 또한 선발과 롱리리프 모두 활용 가능한 투수라고 설명했다. 김영준은 여전히 이십육 세로 젊다. 투수로서는 한창 때라고 할 수 있는 나이다. 엘지에서는 기회를 얻지 못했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다. 롯데의 코칭 스태프가 그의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다면 김영준은 의미 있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선발과 롱리리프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는 삼 라운드에서 지명된 최충연은 세 명 중 가장 화려한 일 군 커리어를 가진 선수다. 이천십육 년 삼성의 일 차 지명을 받았고 경북고 출신으로 배영수, 박세웅의 뒤를 잇는 에이스였다. 일 차 지명 경쟁자였던 박세진과는 이제 롯데에서 한솥밥을 먹게 됐다. 최충연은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서 나오는 막강한 구위가 최대 장점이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뛰어난 투구를 선보이며 금메달 획득과 함께 군 면제 혜택까지 받았다. 당시 그의 활약은 많은 야구팬들의 기억에 남아있다. 프로 무대에서도 통산 백구십팔 경기, 선발 십일 경기에 등판해 이백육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했다. 특히 이천십팔 년에는 필승조와 마무리 투수를 오가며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다. 이 승 육 패 팔 세이브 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영이라는 성적은 그의 전성기를 보여준다. 당시 최충연은 삼성 불펜의 핵심 자원이었다. 하지만 이후 팔꿈치 수술과 부진이 겹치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음주운전으로 징계를 받기도 했다. 삼성 입장에서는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한 아픈 손가락이 된 것이다. 그러나 롯데는 최충연의 과거 전성기를 기억하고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최충연이 가장 빛났던 이천십팔 년 시즌에 함께했던 김상진 투수.